불꽃바침. 피프티피프티 기획사 어트랙트가 탈퇴 멤버 세 명에 대해 백삼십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어트랙트는 십구 일 피프티피프티 전 멤버 세나 시오 아란 전속계약 부당 파기에 적극 가담한 더기버스, 안성일, 백진실, 멤버 삼 인의 부모 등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민사소송을 걸었다고 밝혔는데요. 멤버 세 명에 대해서는 전속계약 위반에 따른 손해배상과 위약벌을, 멤버와 이들의 부모, 외주용역사 더기버스와 대표 안성일 등에게는 공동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을 각각 청구했습니다. 어트랙트는 당사가 산정한 손해배상액과 위약벌은 수백억 원에 이른다며 다만 추후 손해 확대 가능성 등을 감안해 백삼십억 원부터 배상하라는 의미로 명시적 일부 청구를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왜 천삼백억 원이 아니고 고작 백삼십억 원을 청구했냐고 한탄했는데 백삼십억 청구는 일부라면서 앞으로 더욱 많은 손해보상을 청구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이번 손해배상 청구는 진정 케이팝 물을 흐리는 행동에 대해서 제대로 참교육하는 사례를 보여줄 것이라고 했는데요. 국회에서도 지난 십팔 일 엔터테인먼트 분야 공정거래 질서 확립과 중소기획사 권익 보호를 위한 대중문화예술산업발전법 일부 개정 법률안 이른바 피프티피프티법이 발의되었습니다. 현행법과 제도는 주로 소속 가수를 보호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어 중소기획사를 보호할 수 있는 법적 장치가 부족하다는 지적에 만들어진 법인데요. 앞으로 아티스트와 기획사 간 균형적 발전을 이뤄나갈 수 있게 한다고 했습니다. 세 명의 전 피프티피프티 멤버에 대한 백삼십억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제기되자 국내 팬들은 물론 해외 팬들까지도 뜨겁게 반응했는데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 쌈프티에 대한 처절한 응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 해외 팬들의 일침. 지난 십구 일 글로벌 커뮤니티 레딧에는 세 명의 전 피프티피프티 멤버과 관련자들에게 백삼십억 원의 손해배상이 청구되었다는 글이 올라갔습니다. 이에 해외 팬들은 굉장한 관심을 보이면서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이것은 그룹 역사상 가장 큰 낭비입니다. 가장 큰 바이럴 히트를 기록한 소규모 회사에 알려지지 않은 그룹으로 인해 인기가 최고조에 이르렀고 상황이 엉망이 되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돈을 갚을 여유가 있을까요? 고소 대상은 멤버 세 명뿐만 아니라 그들의 부모까지. 한국에서 어떻게 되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불할 돈이 없다면 임금을 압류하거나 재산을 압류하여 손실을 복구할 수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그들이 열일곱 개의 큐피드 리믹스를 발표하고 매년 발렌타인데이에 그 노래가 과도하게 재생되고 그들의 바비 사운드 트랙 뮤직비디오를 하고 바비가 상을 받을 때 그 노래를 오스카에서 공연하는 것을 대신 선택한 현실에 의문이 듭니다. 케이팝 역사상 가장 큰 바보 중 하나임에 틀림없습니다. 가난한 가정 배경의 주인공이 이천이십삼 년까지 고리대금업자들에게 쫓기는 드라마를 이미 상상할 수 있습니다.
엄마는 데이트를 친 성공한 아이돌로 밝혀졌지만 일부 사악한 사람들이 그녀를 몰래 돌아다니며 그녀가 계약을 위반하도록 가스라이팅을 하기 시작합니다. 기분이 좋지 않지만 이것이 그들이 감수한 위험이기도 합니다. 돌아갈 기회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키나에 따르면 그녀는 그들과 함께 돌이키려고 노력했지만 그들은 계속 압력을 가하기로 결정했으며 이것이 현실적인 결과입니다. 키나가 유일한 승자입니다. 특히 오랫동안 함께 일하고 훈련한 후 다른 세 명과의 관계가 악화된 것은 불행한 일이지만 때로는 자신의 미래에 대해 생각해야 합니다. 회사에서의 그녀의 관계가 그렇게 좋을지는 상상도 못하겠습니다. 회사는 보통 그런 일이 있은 후에 사람들이 다시 돌아오는 것을 환영하지 않습니다. 더기버스는 그 소녀들을 지옥으로 끌고 갔습니다. 그들은 어린 시절의 대부분 동안 빚을 갚아야 할 것입니다. 실수하지 마십시오. 사람들은 이 사례가 계약을 회피하려고 시도할 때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보여주는 사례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쌈프티에 대한 조언. 해외 팬들은 무려 백삼십억 원이란 피해 보상액을 어떻게 갚을지에 대해서 걱정했는데요. 바보 같다, 어리석다라는 말로 자신들이 한 행동에 대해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었지만 앞으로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를 조언하는 말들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매우 슬픈 일입니다. 나는 다른 소녀들이 대신 내가 그런 짓을 하면 어쩌지 라고 생각하지 말고 치료를 받고 가능하다면 대학에 가길 바랍니다. 그들의 부모님은 실패했습니다. 내가 그들의 입장이라면 모든 것이 해결되면 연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세 소녀는 이것을 어떻게 지불할 것인가? 정말 엄청난 액수입니다. 그 사람들은 부유한 집안 출신인가요? 그렇지 않다면 그들은 너무 어려서 막대한 빚을 지게 될 것입니다. 나는 키나를 보고 기뻐요. 그녀는 엄청난 혼란에서 자신을 구했어요. 그들의 전체 경력은 밑바닥부터 정점까지 미쳤고 부풀어 오르고 무너지는 일이 일 년도 채 안 되어 일어났습니다. 역대급 케이팝 이야기, 부모님들이 스스로를 자랑스러워하길 바래요. 몇 년 안에 이에 대한 다큐멘터리가 나올 예정이다. 안성일이 업계 블랙리스트에 올라 소송빚을 갚으며 평생을 보냈으면 좋겠다. 숨겨진 악당은 그들의 법무팀이다. 그들은 모든 것을 잘못했습니다. 믿을 수 없습니다. 내가 그 소녀들에게 바랄 수 있는 최소한은 그들이 더 나은 법적 대리인을 찾는 것뿐이다. 정확합니다. 너무 어려요. 그들은 자신들이 가질 수 없는 업계에 대한 지식과 경험을 갖고 있고 자신의 최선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어른의 지도와 조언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 사람들이 정말 너무 안타깝네요. 소송을 추진한 주체는 멤버보다는 부모님이었던 것 같습니다. 키나는 인터뷰에서 적어도 한 명의 구성원이 소송을 재고하도록 설득했지만 그들의 부모는 키나를 질책하고 키나가 딸을 조종했다고 비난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부모님이 크게 후회하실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은 정말 그런 짓을 해서 자기 딸을 망쳐놨어요. 저는 그 소녀들에게 미안하지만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들은 키나처럼 깨어날 기회가 너무 많았지만 거짓말을 네 배로 늘렸습니다. 네, 그들은 사기를 당했지만 어느 시점에서 그들은 전체 혼란에서 약간의 책임을 져야 합니다.
키나는 책임을 지고 용서를 구했으며 이제 일반 대중은 그녀를 사랑하고 응원합니다. 그들 중 세 명은 같은 일을 할 시간과 기회가 많았지만 그렇게 하지 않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이제 돈을 갚을 시간입니다. 삼. 키나의 승리. 최악의 상황을 맞이한 세 명의 멤버와 달리 지금 키나는 최고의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빌보드 어워드에 홀로 다녀오며 미국 언론의 주목을 받았고 한국에 돌아와서는 음원 수익을 처음으로 정산을 받았습니다. 키나는 이 금액 중에 천만 원을 자립준비 청년의 자립을 위해 기부했습니다. 키나와 세 명의 멤버의 운명은 극단적으로 엇갈렸는데요. 마지막 기회에서 키나의 말을 들었다면 이 같은 비극은 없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 국내 팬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인생 나락이네요. 언론에서도 소속사 대표도 경고와 기회를 충분히 준 것 같은데 키나 돌아올 때 정신 차리고 같이 돌아왔으면 욕은 먹어도 저꼴은 안 당했을 텐데. 빌보드에서 이름 날리던 내가 일 년 만에 수십억 빚쟁이가 된 사연. 키나는 인터뷰하고 화보 찍고 노래 부를 때 쟤네는 남탓 시전하면서 파산 신청 알아봐야겠구만. 우와, 진짜 배상 판결 제대로 받았으면 좋겠네요. 천삼백억도 벌 수 있었는데 백삼십억 물어주게 생겼네. 더 중요한 것은 명시적 일부 청구입니다. 이 재판 결과에 따라 다음 청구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내 팬들도 어리석은 세 명의 멤버를 질타하면서 키나에 대해서는 다행이라는 말과 함께 응원의 목소리를 전했습니다. 최근 키나는 카메라를 보며 밝은 미소를 짓고 있는 사진을 올렸는데요. 올해 피프티 피프티 사건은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음악계의 가장 황당하면서도 안타까운 사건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팬들은 내년에 새로운 피프티 피프티를 기대하면서 올해보다 더 기적 같은 일을 내년에 쓰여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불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